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이렇게 일주일 만에 HLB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HLB, HLB 제약, HLB 생명과학 반드시 지켜야 되는 생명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밤이라서 목소리가 다소 작은 점 이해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전적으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니 가볍게 참고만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HLB 일봉 차트 보시면 검정색 52주 신고가 양봉이 연일 나오면서 현재까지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금 4거래일 동안 윗꼬리 캔들 달리면서 계속 8만원대를 도전하는 8만원대를 말랑말랑하게 하는 흐름 나오고 있는데, 빨파노 5일선, 11선, 21선 정배열 상태에서 계속 8만원대 매물대를 가볍게 하는 흐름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윗꼬리 캔들의 성격을 파악하려면 분봉을 뜯어봐야 됩니다. 지난주에 분봉 흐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30분봉 보시면 이렇게 선을 그을 수 있습니다. 2월 7일 거래대금 실리면서 저항맞고 떨어졌다. 그리고 쭈루루 밀렸다가 거래대금 실리면서 기어코 저항맞고 떨어질 듯 하지만 돌파하면서 재차 거래대금 실리면서 불꽃 1개, 2개, 3개, 4개, 5개가 2개의 갈색선 위에서 힘을 쓰고 있습니다. 저항맞고 떨어지고 저항맞고 떨어졌는데 기어코 이 두 개의 선을 돌파하여 작은 불꽃 5개가 지금 큰 불꽃이 될까 말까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작은 불꽃이 큰 불꽃이 되어 85,000원을 도전하고 90,000원대까지 갈지, 아니면 이 작은 불씨들이 노력이 허무하게 끝나서 이 두 개의 갈색선을 이탈할지 차트를 디자인하고 있는 세력만 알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다음 주 이 두 개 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계속 이곳에서 박스권 물결 흐름을 만들어 가면 8만원대가 말랑말랑해지면서 85,000원 이후로 상방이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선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 이 두 개의 선에서 계속 위로 올라가려는 작은 불씨들이 현재까지 긍정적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봉 보시면 지금 빨파주 단기 이평선 정배열 상태인데 저점 연결 추세선 관점으로 보면은 선을 이렇게 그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선을 타고 가고 있거든요. 강한 양봉이 나오고 재차 강한 양봉, 또 꼬마 캔들이 이 갈색선 위에서 유지하고 재차 강한 양봉. 그래서 웬만하면 이 갈색선을 이탈하는 장대 음봉이 나오지 않는 이상 추세는 살아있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이 갈색선을 이탈한다는 것은 파란색 11선을 또 이탈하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이 단기 이평선 11선을 이탈하면서 저점 연결 추세선을 동시에 이탈하는 장대 음봉은 추세가 꺾인다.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서 재차 자리를 잡아서 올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다다음 주 하여 이 저점 연결 추세선을 이탈하는 음봉 확정을 경계하면서 흐름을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HLB 제약 살펴보겠습니다. 강한 상승 1파에 대한 지금 A, B, C로 해석할 수 있는데 이렇게 바닥을 만들면서 쌍바닥 만들고 재차 상승 3파로 이어질지 아니면 첫 번째 바닥보다 낮은 곳까지 이렇게 밀릴지 그 어느 누구도 모릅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밀리게 된다면 균형 에너지 관점에서 이 강한 상승 1파에 대한 첫 번째 하락, 이 높이만큼 떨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이 높이만큼 떨어지게 되면 의미 있는 라인입니다. 의미 있는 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돈이 들어온 기준봉의 종가 라인인데 강한 상승 1파에서 돈이 가장 많이 들어왔었던 윗꼬리 캔들 종가 라인입니다. 강한 상승 1파에 대한 A, B, C로 떨어지면 균형 에너지 관점에서 1파, 하락 1파, 높이만큼 하락 3파가 떨어지는 것이니 균형이 자연스러우며 돈 들어온 기준봉 종가 라인이기에 여기서 재차 멈추는 흐름이 나온다면 상승 3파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A, B, C로 떨어질지 아니면 쌍바닥을 만들면서 짝꿍대기 바닥으로 갈지는 차트를 디자인하고 있는 세력만 알 수 있지만 L제는 돈 들어온 기준봉 종가 라인이자 강한 상승 1파에 대한 A, B, C로 떨어질 때는 이 하락 1파 높이만큼 떨어져야지. 그러니까 100번 양보해서 이 갈색선을 이탈하는 종가가 나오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는 멈추면서 이렇게 돌려야지 우리가 가던 길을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 들어온 기준봉 종가 라인이자 강한 상승에 대한 A, B, C 하락 1파만큼 하락 3파가 떨어지면서 돈 들어온 기준봉 종가 라인에서 멈추면 22,500원까지 도전하는 상승세가 유지될 수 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선을 이탈하면 안 됩니다. 종가상 쌍바닥 첫 번째 바닥 만들고 두 번째 바닥 가능성이 있는 17,968원을 이탈하면 안 되고 100번 양보해서 돈 들어온 기준봉 종가 라인을 이탈하면 안 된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HLB 생명과학인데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돈이 유독 많이 들어온 종가, 돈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확인해보면 1월 29일 3,028억 원 들어왔습니다. 강한 상승 1파에 대한 지금 이런 식으로 하락 1, 2, 3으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쌍바닥 만들면서 짝꿍댕이 바닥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면 정말 좋지만 차트를 디자인하고 있는 것은 세력이기에 지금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 높이만큼 이렇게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 음봉의 시가 부근부터 했을 때 거의 돈 들어온 기준봉 종가 부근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13,243원을 일봉 종가상 지켜줘야 된다. HLB 생명과학 흐름상 강한 상승 1파에 대한 힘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하는 마지노선은 이 갈색선입니다. 돈이 들어온 기준봉 종가 라인이자 ABC 하락 1파만큼 떨어진 그 라인 13,000원대 부근에서 멈춰야지 LJ에서 예상하는 시나리오처럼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쌍바닥을 만들지 아니면 첫 번째 바닥을 훼손하는 하락이 나올지 차트를 디자인하고 있는 세력만 알 수 있지만 절대적으로 HLB 생명과학은 3천억 원 일봉의 종가 라인을 지켜줘야 되고 HLB 제약도 돈이 들어온 기준봉의 종가 라인을 지켜줘야 되고 HLB 같은 경우에는 저점 연결 추세선을 이탈하는 음봉이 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 선들이 HLB, HLB 제약, HLB 생명과학의 생명선이라고 생각을 하며 지금 HLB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의 황금 월봉입니다. 황금 월봉이라고 하는 것은 앞전의 월봉을 싹 다 잡아먹는 진공 상태의 월봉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2005년도 저항맞고 떨어지고 저항맞고 떨어지는, 그러니까 월봉 종가상 한 번도 마감한 적이 없는 그곳에서 2월봉이 마무리할 가능성이 생긴 것입니다. HLB는 황금 월봉이 발생하면 이렇게 상방이 많이 열려 있거든요. 이 앞전에 그러했습니다. 제가 다음에 시간 나면은 다시 설명을 드릴 것이고, 일단 이 황금 월봉은 세력 많이 만들 수 있고 세력도 힘을 들여서 노력을 하여 여기까지 올린 것입니다. 그래서 밀리더라도 재차 올라가려는 에너지, 밀리더라도 올라가려는 에너지가 강해질 확률이 있고, 지금 말씀드린 이 차트, 그림, 어떤 분들은 그림 맞추기다. 그림 맞추기는 100% 맞지도 않고 쓸모도 없다 라고 하실 분들 계시지만, 재료가 없는, 이슈가 없는, 아무런 상승 모멘텀이 없는 종목에서 그림 맞추기는 말 그대로 그냥 장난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일정매매 관점에서 큰 재료가 있는 종목에서 차트 패턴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추세를 확인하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5월 우리가 어느 누구나 알고 있는 5월 전까지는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기에 HLB 저점 연결 추세선, HLB 제약 이 갈색선, HLB 생명과학 이 갈색선이 지켜지는지 앞으로의 흐름을 계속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